안녕하세요. 강연재입니다. 오늘의 분노 유발자 김상욱 국민의힘 의원입니다. 이 김상욱은 한동훈 전 대표의 정치활동 재개 가능성에 대해서 이번 주말이나 다음 주 정도부터 움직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김상욱은 어, 씨비에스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했는데요. 아, 사실 이 김현정의 뉴스쇼는 또 대표적인 좌파 라디오 방송이죠. 이 김상욱은 최근 일 년에 이 윤 대통령 탄핵과 관련해서 계속 접촉하고 있는 최우선순위 매체가 다 좌파입니다. 심지어 뭐 언론인이라고 볼 수도 없는 서울의 소리 같은 데에 어, 접촉하고 한겨레 같은 데 연락해서 인터뷰를 하기도 했죠. 당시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런 식으로 할 거면 당을 나가라 라고 개인적으로 찾아가서 말하는 것을 또 녹음하는 굉장히 좌파스러운 이런 행동들을 해왔습니다. 또 이번에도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했는데요. 애초에 김현정의 뉴스쇼에서 김상욱을 이 초청하는 것 자체가 자기들의 좌파 입맛에 맞는 말을 김상욱 통해서 듣고자 하는 것이죠. 질문들도 보면 그렇습니다. 여기에 출연해서 김상욱은 탄핵은 인용돼야 하기 때문에 조기 대선을 반드시 생각해야 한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 탄핵 꼭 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한동훈을 쭉쭉 빨아주고 있습니다. 한 전 대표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라면 과연 대선에서 해볼만 할까 싶다. 한동훈 아니면 뭐 필패다. 대선에서 필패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어요. 또 보수의 가치를 실행하고 비전을 보여주는 인물이 당의 리더, 대선 후보가 돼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상욱이 생각하는 보수의 가치가 뭘까요? 또 김 의원은 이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서울구치소를 찾아 윤석열 대통령을 면회한 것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는 왕을 뵈러 가는 느낌 같았다. 왕당파처럼 느껴져서 답답한 마음이다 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김상욱은 왜 한동훈을 빨고 있을까요? 한동훈이 조금이라도 다음 차기 대선에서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전혀 없는 그런 사람이라면 이렇게 빨고 있겠습니까? 본인은 왕당파가 아닙니까? 본인은 왕이 될 것 같은 사람에게 줄을 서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 진영 안에서도 한동훈 대표 말고도 이 중도를 표방하는 범잠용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어떤 거창한 말을 해대도 김상욱은 자신을 밀어준 정치인, 그리고 앞으로 또 잘 될 가능성이 높은, 계속 자기를 밀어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한테 붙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이런 걸 굳이 구구절절이 다른 말로 포장할 필요가 있습니까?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인데요. 이래서 내부의 적이 무서운 겁니다. 내부의 사람을 잘 들이는 것이 첫 번째 이 전쟁에서의 승리 전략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윤 대통령도 참, 어, 운이 없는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것 같기도 하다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다 정정할 수 있는, 다 바꿔놓을 수 있는 그 힘이 어쨌든 국민의힘의 당원들에게 있습니다. 만약 정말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면 국민의힘 내부에 경선이 있겠죠. 그런 중차대한 순간, 절체절명의 순간, 이 국민의힘이 정말 우파 정당, 보수 정당으로 살아남을 수 있게끔 하는 그 힘이 당원들에게 있습니다. 나라를 구한다는 생각으로 구국일념으로 이 한 표 행사를 하셔야 합니다. 여론 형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한동훈 씨는 계속해서 언론 통해서 다른 사람 입을 통해서 언제 등판한다, 등판설 솔솔 그러면서 냄새를 살살 풍기면서 뭐 김현철 이사장도 만난다 그러고 뭐 조갑제 씨 등등 만나고 다닌다 그러면서 이제 또 그거를 기사로 내고 그러고 있는데요. 또 그런 기사에는 어김없이 이 한동훈의 마치 동원된 것 같은 그런 영혼 없는 댓글들이, 찬양하는 댓글들이 달리고 있거든요. 우리가 외부의 적과도 싸워야 하지만 결국은 이 내부를 무너뜨리는 것은 내부의 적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이번에 너무나 뼈저리게 겪었지 않습니까? 윤 대통령의 탄핵을 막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하고 있습니까? 이 한동훈 관련 기사가 눈에 보이시면 틈틈이 그 기사의 댓글로 한동훈은 아예 이 우파에서는 절대 정치할 수 없다 라는 이 반대 댓글들도 또 하나씩 좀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한편 우리에게는 이렇게 분노를 유발하는 자들도 있지만 또 분노를 치유해주는 분도 계십니다. 법제처장인데요. 이완규 법제처장입니다. 이번에 내란 국조특위 이 차 청문회에 출석해서 어, 최 권한대행이 마 후보자에 대해 반드시 임명해야 할 법적 의무가 있는가라는 국민의힘 의원 질문에 최 권한대행 임명을 보류하며 여야 합의를 해달라고 한 이유는 헌재의 정치적 중립성을 확보하고 보장하기 위한 조치다. 그리고 독일 연방헌법재판소가 우리나라 헌법재판소의 모델인데 독일도 의회에서 헌법재판관을 선출하지만 재적의원 삼분의 이로 선출한다. 이것은 여야 합의가 바로 헌재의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게 하는 조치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헌법이 대통령한테 부여한 임명권에 대해 국회가 선출하고 무조건 서명해야 한다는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납득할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법제처는 이 법령에 관한 해석을 유권적으로 하는 곳이죠. 그곳의 장인 법제처장이 마은혁 후보에 대해서 헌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이 대통령의 임명권이 유효하게 작동할 수 있다라고 못 박아 말한 겁니다. 또 이런 말도 시원하게 덧붙였습니다. 지금 헌재는 한덕수 대행의 탄핵소추가 적법한가에 대한 판단부터 가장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 이것이 선결 문제다. 만약 한덕수 대행의 탄핵소추가 위법하다면 이것이 무효가 되고, 그렇다면 그 이후에 최상목 대행이 대행 행사한 것, 그리고 헌법재판관 두 명이 임명된 것, 이 모든 것이 무효가 된다. 왜 이런 것을 최우선적으로 심리 판단하지 않는지 알 수 없다. 이렇게 아주 속 시원하게 말을 했습니다. 또 이 와중에 난데없이 튀어나온 홍해인이라는 사람이 또 우리의 분노를 유발하는데요. 그 특유의 짜증스러운 목소리, 짜증나게 하는 목소리로 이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계속해서 답변을 유도하기 위해, 추궁하기 위해 반복된 질문을 하자 이 국민의힘 한 의원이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또 사과하라고 난리 난리 브루스를 폈습니다. 그런데 이 홍해인은 보면은 이 목소리 자체가 아주 사람을 정말 분노를 유발하는 <laughs> 네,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정말 신박한 공격 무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이 홍해인과 같이 마주보고 위원회에서 참석해서 질의를 하는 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 목소리만으로도 이들을 멘탈을 붕괴시키는 그런 신공을 갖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중에 이 머리에 든 지식과 능력은 없으면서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고 무례하게 말을 하는 좀 또라이 같은 그런 의원들이 몇 명 있죠. 민주당의 이 수준을 짐작하게 하는 그런 대표적인 의원들입니다. 어쨌든 이 공직자 신분으로 이 서슬퍼런 또 이 윤 대통령의 탄핵이라는 이런 와중에 이와 같이 확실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이 이완규 법제처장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만나요.